인성이의 단점이라 뭘 써야 되지? 아, 쓸 게 없네.
경림아, 뭐해?
뭐하냐?
뭐야?
어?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뭐야, 뭔데 그래?
아니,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그 집에 뭔데 그렇게 감시고 그래? 야, 혼수 준비 잘 돼?
어? 아, 그냥 그렇지 뭐. 나 갈게.
가게?
기집애 왜 저래? 참, 왜 저러냐?
아니, 경림 누나 혼수 준비하고 막 돌아다니면서부터 무슨 고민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 방금 전에도 막 뭘 썼다가 지웠다 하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돈 걱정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
돈 걱정?
뻔하잖아. <laughs> 방금 전에도 분명히 뭐 돈 계산하고 그랬을 거야.
하긴 그렇겠다. 야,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모은 돈이 얼마나 되겠냐? 혼수 마련하려면 돈 엄청 든다 그러던데.
그래서 그랬구나. 어제 보니까 아르바이트 하나 더 하려고 일자리 알아보는 것 같더라고.
5월에 신부가 아르바이트를 해? 경림이 너무 불쌍하다. 언니, 우리가 뭐 도와줄 방법 없을까?
그러게 말이야. 야, 우리가 경림이 하루 이틀 안 것도 아닌데 어떻게 돈 좀 모아가지고 선물이라도 좀 해줄까?
글쎄, 우리가 모아봤자 기껏해야 밥통 하나 정도일 텐데 그거 갖다 경림 언니한테 도움이 될까?
하긴 그렇다. 맞다! 요즘에 보면은 무슨 각종 대회다, 경품이다 하고 상품 주는 데 되게 많잖아.
아, 그러니까 그런데 참가를 해서 상품을 타서 경림이나 혼수 걱정을 덜어주자 이거지.
그거지. 오, 야, 진짜 그거 좋은 생각이다.
야, 골다빈.
<laughs> 야, 그러면은 야, 각자 자기가 나갈 데가 있는가 좀 찾아보고 좀 이따가 다시 만나자. 알았지? 야, 찾아보자.
야, 이제 나보고
야, 무슨 얘기를 그렇게 재밌게 해? 나도 좀 끼워주라.
그러실래요, 교수님? 저희 지금요 인성이하고 경림이 선물 좀 사려고요. 교수님 뭐 하실래요?
아차차. 아, 교수인데 깜빡했네. 아, 그 정신이 없지? 아.
짠돌이 정말.
인성아, 너의 단점 몇 가지를 적어볼게. 첫째, 넌 너무 착한 게 탈이야. 그렇게 물러 빠져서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려고 그래. 앞으로는 좀 더 냉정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 둘째, 의외로 너 잘 삐지는 거 알지? 앞으로는 삐져서 엎드린다던가 그러지 마. 셋째, 가끔 너무 썰렁한 유머를 칠 때가 있어. 나야 억지로라도 웃어주지만 다른 사람들이 널 어떻게 생각하겠니?
다들 좀 알아봤어?
나는 내일 열리는 팔도 노래자랑대회 나가기로 했어. 우리나라는 1등 냉장고.
이야, 냉장고?
그거 잘 됐다. 게다가 언니 노래를 잘하니까 딱이네, 딱.
그럼.
근데 이번에는 충청도 지역에서 열려서 좀 멀리 가야 돼.
거기까지 가려고.
아, 그래도 괜찮아. 우리 고향이라서 뭐 참가 자격도 되고.
거기다가 내가 백댄서를 도와주기로 했어. 나 춤 잘 추는 거 알지?
알지. 알지. 진짜 잘 됐다. 나라야, 너 진짜 잘해가지고 꼭 1등 해야 돼, 이유?
알았어요. <laughs> 근데 언니는?
언니는 내 장기를 10분 발휘할 수 있는 쪽으로 알아봤어. 맥주 마시기 대회가 있잖아.
맥주 마시기 대회?
거기서 1등 하면은 제주도 여행권 준대. 내가 응원할 거야.
잘됐다. 그러면 경림이 언니 신혼여행 걱정도 덜게 되는 거잖아.
그럼.
야, 다빈아, 네가 응원 열심히 해갖고 효진 언니 꼭 1등 시켜줘. 알았지?
동근이지.
아니 그러는 태우, 정화, 니들은 뭐 할 거야?
아, 우리는 내일 마라톤 대회 나가려고. 야, 우리가 남는 게 힘밖에 더 있냐? 몸으로 때워야지.
1등 하면은 앞으로 읽어도 오디오, 뒤로 읽어도 오디오 준대.
야, 진짜 다들 너무 잘 됐다. 야, 이렇게 되면은 봐봐. 냉장고에 제주도 여행권에 오디오 세트까지. 야, 이거 진짜 환상 아니냐? 너무 훌륭해.
우리 아예 미리 경림한테는 그거 준비하지 말라고 할까?
아유, 아니야. 나중에 놀래켜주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
그래, 그게 좋겠다. 야, 그러면은 우리 내일 아침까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자. 알았지? 야, 야, 화이팅 하자. 어이야!
아, 이제 다 됐다. 아, 이것만 고치면 인성이는 정말 완벽한 남자인데. 더 빼놓은 거 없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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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자, 다들 자기의 목적을 성취하는 거 알지?
Yes!
Yes! 좋았어. 자, 그럼 힘차게 출발!
일마.
응.
이거.
<laughs> 나도 여기 있어.
그래, 방에 가서 읽어볼게.